삼수막상 처처럼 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내 맘을 울린다. 지지배며 우는 저새들도 이내 맘 알까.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천인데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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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삼수막상 처처럼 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불어오나 회오리바람 내 맘을 울린다. 북풍에서 몰아치는 지겨운 겨울 붉은 첫소나무 깊은 산중에 사연을 알까. 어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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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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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님 그리워 우는구나. 삼수가 없어.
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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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!
감사합니다.
앵콜.
와.
서른도의 귀여운 면이.
네네네네.
조금 부르시네.
그럼요.
<laughs> 선생님이시여.
그럼요. 가수도 선생님이에요.
<laughs>
자, 키 그냥 갈까요?
근데 시원하네 노래가.
네.
아.
아싸 불타는 이 기분 그녀가 좋아. 매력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. 사랑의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. 이러면 안 돼, 어쩌면 좋아. 이 마음 어쩌면 좋아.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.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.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. 아싸 환호한 이 기분 그대가 좋아. 매력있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. 사랑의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. 이러면 안 돼, 어쩌면 좋아. 이 마음 어쩌면 좋아.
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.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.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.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.
아, 우, 앵콜, 앵콜.
앵콜 한 곡 더, 한 곡 더.
한 번만 더 앵콜. 네, 한 번만 더 앵콜. <laughs> 생각 좀 해보시고. 바람의 소원.
그건 너무 느린, 느린 노래.
괜찮아요.
이, 이 노래 중에서 하나만 해줬으면 그 이 노래
네.
예, 예, 한번 줘보세요.
중에서,
연인은요?
이 노래 중에서,
어디 여기서 골라서
연인 노래는, 한승기의 연인은 많이 들어봤어요?
이 노래 중에서, 이 노래 중에서 한 곡 더.
한번 골라보세요.
저기 혹시 물,
어, 물병.
그 노래들 중에서.
커피 포트에, 커피 포트에 예, 물이 다 얼었거든요.
아니 물만 주시고.
그렇죠. 남자라는 이유로.
뻔한 노래고.
어. 다 아는데 윤수연의 꽃길.
아니, 아니.
응.
한승기의 연인이란 노래가 많이들 알려져 있어요.
응. 한번 가볼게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연인.
키는 원키로 해주시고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그 커피포트에는 끓인 물이라, 어, 그 얼른 물 동량 갔다 와요. 연인, 연인이요. 연인? 선생님, 연인?
네.
연인이 가수가 황승기? 자, 연인은 많, 엄청 많은데 황승기라는 분은 한, 자, 찾아볼게요.
한승기, 한 승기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예. 자, 여기 있는 노래는 각설이들이 다 아는 노래니까 고급스러운 노래를 한번 가볼게요. 이 노래는 감독님 제가 불러드릴게요. 괜찮겠어요? 자, 우리 권영하 선생님의 연인 한번 듣겠습니다. 노래 학원이시며 가수들하고 예, 연예인들을 많이 예, 키우는 선생님이시죠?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키는 원 키로. 박수 주세요. 박수.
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, 이젠 부르지 않으리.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. 미운 사람아, 정든 사람아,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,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. 다시 돌아와. 미운 사람아, 정든 사람아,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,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. 다시 돌아와, 다시 나에게 돌아와. 그 언제라도.
애들할까봐 내려오시.